전시 서문은 일시정지하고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사진가 민의 사진전 리뷰. 이번 편은 송주원 작가님의 vivid shadows. 저기에 송주원 작가님이 앉아 계십니다. 이쪽은 사이즈가 조금 작은 소품 작품들이고요. 이 코너를 돌면은 대형 작품이 하나 나옵니다. 이번 전시 작품은 아지트 갤러리 자체에서 프린팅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송 작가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용지를 정말 잘 고르신 것 같아요. 반짝반짝해요. 테이블 위에 지금까지 해왔던 작품집의 포트폴리오랑 출판했던 사진집도 있고요. 그림자 시리즈를 쭉 작업해오고 계셨는데 개인전으로 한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방명록에 글도 남겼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작품들, 제가 따뜻한 느낌의 사진을 좋아하나 봐요. 마지막으로 이 작품. 이번 vivid shadow 작품집은 전체적으로 통일성도 있고요. 그림자에 집중하는 작품들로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중요시 생각하는 통일성과 일관성, 이게 제대로 된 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송 작가님이 듣고 계십니다. 군더더기 없이 전체적으로 통일성도 잘 갖춰졌고요. 작품들이 좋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보여주려고 주제와 다른 작품들도 섞이지 않았고요. 관람객들 반응이 어떻던가요?
뭐 스쳐 지나가시는 분도 뭐 물론 있으시지만 가끔 어떤 분 참 좋다라고 말하시는 분이 뭐 몇 명 정도는 있더라고요. 아, 그림자가 참 저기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구나. 새로운 시각을 보여줘서 참 뭐 좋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그래서 저도 좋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면은 이 부분이 나무 줄기가 아니고 바위예요, 바위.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런 시선을 이렇게 사진으로 만들고. 와, Vivid Shadow라는 시리즈가 제가 알기로도 10년 넘게 작업해 오신 걸로 아는데 이번 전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그림자 사진을 찍은 게 아마 사진 시작한 초기부터, 거의 초기부터 찍었고, 포스터랑 booklet에 들어가는 사진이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2011년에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어찌 보면은 이제 그렇게 선택한 이유도 이 시리즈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사진이 이제 그 사진이라서 이제 그 사진을 이제 선택을 했었고요. 그림자가 화려할 수도 있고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컨셉을 가지고 이 작업을 진행을 해왔고요. 사진가도 그렇고 예술가들도 그렇고 그림자를 대상으로 작업을 한 예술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림자가 어둡고 우울하고 부정적이고 종속적이고 그런 식으로 이제 따라가는 식의 작업으로 해왔던 것 같아요. 저는 왜 꼭 그래야만 되느냐? 그건 아니다. 그림자도 화려할 수 있고 그림자도 사진 속에 있으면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다른 차원의 컨셉을 보여줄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이제 작업을 해왔었고, 한글 제목으로는 사실은 생생한 그림자 이런 제목을 한번 써볼까 그랬는데 그냥 한글 제목은 생략하고 그냥 영어 제목으로만 이제 vivid shadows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었고요. 그림자가 이렇게 주인공이 될 수 있고 한마디로 을도 갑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작업을 했으니까, 사진이라는 게 시작하기에 너무 쉬워서 사진을 찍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게 또 사진이라서, 사진은 시작하면은 꾸준하게 한 10년쯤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사진을 좀 찍을 수 있는 것 같고, 모르겠어요. 이제 제 나이가 이제 60도 넘었는데 지금부터 이제 숟가락 놓을 때까지 한번 찍어봐야죠.